그래서 제가 사드죠, 사드. 이 사드가 여러분 다 아시죠? 여기 오신 분들은 다 알고 있어요. 사드는 미국의 한미일 군사동맹을 통한 중국 봉쇄 정책의 일부죠. 그리고 대한민국이 거기 첨병 역할을 하고 있는 거예요. 사드를 들고 중국 내부 내륙을 감시하면서 미국 대신에 중국을 감시해주고 있는 거죠. 중국을 봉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중국이 미쳤다고 북한 뒤통수 때리고 있어요? 한미일이 손을 잡고 자기를 봉쇄하니까 북중이 가까워지고 있죠. 그래서 핵미사일 개발 억제를 위한 국제공조가 중국 뒷문 때문에 무너지고 있습니다. 북한만 좋아졌어요. 한국의 안보에 도움이 됐어요? 손해가 됐어요? 여기다 또 더하기 또 있죠. 이제는 남북 군사 충돌뿐만 아니라 미중 군사 충돌이 벌어지면 바로 김천으로 미사일이 날라옵니다. 왜? 눈을 없애야 되니까. 중국 내부를 들여다보고 있거든, 그게. 그러면 미사일이 가다가 잘못되면 삑 하면 대구에 떨어지는 거예요. 아주 웃지요? 미사일의 정확성이라고 하는 건 전혀 없는 겁니다. 그냥 뭐 목표 놓고 쏘면 그냥 가다 떨어지는 거예요. 남북 간의 군사 충돌 말고 미중 간 군사 충돌이 벌어지면 바로 한반도가 중국 미사일의 표적이 됩니다. 심각해요, 사실. 우리가 웃지만 이러지 말라는 법이 없어요. 언제 충돌할지 모릅니다. 그래서 군사적 위험이 높아졌죠. 더군다나 이제 중국이 들다 보니까 화났죠. 화났기 때문에 경제 제재 가하고 있죠. 그래서 한국은 중국하고는 적대적 관계로 전환되고 미국하고는 종속 관계가 되고 또 일본이 한국을 이제 우습게 알기 시작해요. 이제 남이야 소녀상을 갖다가 집안에 놓든지 길바닥에 놓든지 끌어안고 자든지 지가 뭔 상관 있어요. 근데 그 철거하라고 이게 난리가 납니다. 그냥 요구만 하는 게 아니에요. 영사 소환, 뭐 스와프, 통화 스와프 이런 거 협상 중단 뭐 이런 짓 합니다. 내정 간섭을 하는 거예요. 얼마나 대한민국이라는 나라를 우습게 봤으면. 왜? 일본이 또 보니까 한국 정부는 빙신이요. 그냥 미국이 시키니까 위안부 합의도 막 전격적으로 해치워버리고, 독도가 지네 땅이라고 우기면서 옛날 과거사에 대해서 침략 사실 제대로 인정도 사과도 안 하는데 독도가 지 거라고 계속 우기면서 도발하는데도 한국의 군사정보를 일본에 주기로 협정을 맺어요. 이게 졸 아니에요, 졸. 얼마나 우습게 보입니까? 그러니까 내정 간섭하는 거예요. 야, 그 소녀상 빨리 치워라. 저 한국에 돈 주면 돈 띄어먹는다 저놈도 이따위 이 모욕적 소리를 내가면서. 이게 일본과는 굴욕적 관계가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 사드 문제는 반드시 되돌려서 없는 걸로 해야 돼요. 누가 그러더라고요? 왜? 아니, 박수 치게요? 원상복구 합시다.
사드가 대한민국 안보에 도움도 안 되고 경제적 손실만 끼치고 국제관계 나쁘게 하고 군사적 위험도 올리고 북한을 오히려 안보라는 측면에서 이익을 주는 일종의 이적적 요소가 있는데 이거를 되돌려야 되지 않습니까? 잘못된 건 되돌려야죠. 근데 되돌리기가 이미 미국하고 합의했는데 미국이 화내면 어떡하냐, 못 되돌리겠다. 이렇게 얘기하면 그럼 뭐 하려고 대통령을 합니까? 응? 뭐 하려고? 그래서 이 사드 문제는 저는 이게 그냥 그 사건 한 개의 문제가 아니라고 보는 거죠. 예를 들면 강대국 사이에 끼어있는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존재가 이 미국에 휘둘려가지고 중국은 적대화되고 일본은 우습게 알고, 근데 그 사이에서 이쪽 팔 뜯기고 저쪽 팔 뜯기고 이쪽에 다리 뜯기고 저쪽 다리 뜯기고 뺏기고 다 그러면 도대체 뭐가 남겠습니까? 딱 언제냐? 조선말, 소위 구한말의 위기 상황이 그대로 지금 다 시작되고 있는 거예요. 이 한반도가 이 열강들의 군사 충돌의 대리 전장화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고 있어요. 지금 우리가 단순하게 생각해서 사드 있으나 없으나 이렇게 생각하지만 이게 계속 갈등이 격화될 거라는 거예요. 이런 이 반도국가, 강대국에 끼어있는 반도국가들은 철저하게 지켜야 될 원칙이 있어요. 자주적 균형 외교. 국익 중심의 자주적 균형 외교. 근데 이게 쉽습니까? 이 강대국들이 자꾸 집적거리고 괴롭히는데, 그래서 이럴 때는 강대국 간의 힘의 관계를 이용해야죠. 미국이 뭐 부당한 요구를 하면 중국 핑계대고 피하고, 중국에서 얻을 게 있으면 미국 핑계대고, 야, 미국은 준다는데 중국은 안 줄래? 이렇게 가야 되는 거죠. 두테르테 말이에요. 그 인권 침해하고 이런 거는 제가 결코 존중할 바가 안 되는데, 외교 관계에서는 미국의 70년 우방이라 그러면서 지금 최근에 뭐 했어요? 미국한테 맨날 빌로 다닌 게 아니고 확 욕해버리고, 제가 보니까 다 작전입니다. 술 먹고 했는지 모르겠지만. 네. 그런데 실제로 어떻게 했냐면 중국하고 군사협정, 경제협정을 막 맺기 시작한 거예요. 미국 입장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저게 옛날에 말 잘 들었는데 갑자기 중국하고 저 가까워져요. 처음에는 성질을 냈지요. 그런데 가만히 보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미국의 세계 군사 전략이 호주, 필리핀, 일본, 한국을 통해서 중국을 봉쇄하는 건데, 요 필리핀이 빠져가지고 여기 자기들하고 이렇게 막고 있는 게 아니고 팩 돌려가지고 중국하고 이렇게 되니까 결론이 어떻게 됩니까? 미국이 봉쇄되게 된 거예요, 지금. 필리핀이 가지고 있는 그 지정학적 위치가 엄청나게 중요하거든요. 중국하고 손을 잡고 이렇게 막아버리면 미국의 연결 라인이 끊겨버립니다. 그래서 지금 어떻게 됐냐면 미국이 필리핀에 빌로 다니고 있어요. 특사 보내고. 제발 우리하고 좀 잘 지내자. 아, 주둔비 올랐다는 소리 이런 소리 안 할게. 그냥 주둔비 우리가 더 낼게. 이렇게 나오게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도 그렇게 돼야 되는 거죠. 응?
여기는 개성공단 재개가 하나 있고요. 또 하나가 사드 중단도 추진해 주세요라고 돼 있고요.
사드, 사드, 예, 사드.
사드. 예, 예.
사드입니다, 사드.
또 남북 간 휴전 협정을 평화협정으로 전환하는 것하고 북한 핵 포기를 빅딜로 처리해서 한반도 평화체제를 구축해 주세요. 예, 뭐 이렇게 되겠습니다. 예, 뭐 다 저는 뭐 다 공감하는데 딱 종북 소리 듣기 좋은 주장만 <laughs> 있습니다. 예. 예.
위안부 합의도 막 전격적으로 해치워버리고, 독도가 지네 땅이라고 우기면서 옛날 과거사에 대해서 침략 사실 제대로 인정도 사과도 안 하는데 독도가 지거라고 계속 우기면서 도발하는데도 한국의 군사정보를 일본에 주기로 협정을 맺어요. 이게 졸 아니에요, 졸? 얼마나 우습게 보입니까? 그러니까 내정 간섭하는 거예요. 야, 그 소녀상 빨리 치워라. 저 한국에 돈 주면 돈 띄어먹는다처럼 이따위 이 모욕적 소리를 내가면서. 이게 일본과는 굴욕적 관계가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 사드 문제는 반드시 되돌려서 없는 걸로 해야 돼요. 누가 그러더라고요? 왜? 아니, 박수치게요? 원상복구 합시다. 사드가 대한민국 안보에 도움도 안 되고 경제적 손실만 끼치고 국제관계 나쁘게 하고 군사적 위험도 올리고 북한을 오히려 안보라는 측면에서 이익을 주는 일종의 이적적 요소가 있는데 이거를 되돌려야 되지 않습니까? 잘못된 건 되돌려야죠. 근데 되돌리기가 이미 미국하고 합의했는데 미국이 화내면 어떡하냐, 못 되돌리겠다. 이렇게 얘기하면, 그러니까 이 강대국들이 자꾸 집적거리고 괴롭히는데, 그래서 이럴 때는 강대국 간의 힘의 관계를 이용해야죠. 미국이 뭐 부당한 요구를 하면 중국 핑계대고 피하고, 중국에서 얻을 게 있으면 미국 핑계대고, 야, 미국은 준다는데 중국은 안 줄래? 이렇게 가야 되는 거죠. 두테르테 말이에요. 그 인권 침해하고 이런 거는 제가 결코 존중할 바가 안 되는데, 외교 관계에서는 미국의 70년 우방이라 그러면서 지금 최근에 뭐 했어요? 미국한테 맨날 빌려 다닌 게 아니고 확 욕해버리고, 제가 보니까 다 작전입니다. 술 먹고 했는지 모르겠지만. 네. 근데 실제로 어떻게 했냐면 중국하고 군사협정, 경제협정을 막 맺기 시작한 거예요. 미국 입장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저게 옛날에 말 잘 들었는데 갑자기 중국하고 저 가까워져요. 처음에는 성질을 냈지요. 그런데 가만히 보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미국의 세계 군사 전략이 호주, 필리핀, 일본, 한국을 통해서 중국을 봉쇄하는 건데, 요 필리핀이 빠져가지고 여기 자기들하고 이렇게 막고 있는 게 아니고 팩 돌려가지고 중국하고 이렇게 되니까 결론이 어떻게 됩니까? 그럼 뭐 하려고 대통령을 합니까? 응? 뭐 하려고?
그래서 이 사드 문제는 저는 이게 그냥 그 사건 한 개의 문제가 아니라고 보는 거죠. 예를 들면 강대국 사이에 끼어있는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존재가 이 미국에 휘둘려가지고 중국은 적대화되고 일본은 우습게 알고, 근데 그 사이에서 이쪽 팔 뜯기고 저쪽 팔 뜯기고 이쪽에 다리 뜯기고 저쪽 다리 뜯기고 뺏기고 다 그러면 도대체 뭐가 남겠습니까? 딱 언제냐? 조선말, 소위 구한말의 위기 상황이 그대로 지금 다시 시작되고 있는 거예요. 이 한반도가 이 열강들의 군사 충돌의 대리 전장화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고 있어요. 지금 우리가 단순하게 생각해서 사드 있으나 없으나 이렇게 생각하지만 이게 계속 갈등이 격화될 거라는 거예요. 이런 이 반도국가, 강대국에 끼어있는 반도국가들은 철저하게 지켜야 될 원칙이 있어요. 자주적 균형 외교. 국익 중심의 자주적 균형 외교. 근데 이게 쉽습니까? 그래서 제가 사드죠, 사드. 이 사드가 여러분 다 아시죠? 여기 오신 분들은 다 알고 있어요. 사드는 미국의 한미일 군사동맹을 통한 중국 봉쇄 정책의 일부죠. 그리고 대한민국이 거기 첨병 역할을 하고 있는 거예요. 사드를 들고 중국 내부 내륙을 감시하면서 미국 대신에 중국을 감시해주고 있는 거죠. 중국을 봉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중국이 미쳤다고 북한 뒤통수 때리고 있어요? 한미일이 손을 잡고 자기를 봉쇄하니까 북중이 가까워지고 있죠. 그래서 핵미사일 개발 억제를 위한 국제공조가 중국 뒷문 때문에 무너지고 있습니다. 북한만 좋아졌어요. 한국의 안보에 도움이 됐어요? 손해가 됐어요? 여기다 또 더하기 또 있죠. 이제는 남북 군사 충돌뿐만 아니라 미중 군사 충돌이 벌어지면 바로 김천으로 미사일이 날라옵니다. 왜? 눈을 없애야 되니까. 중국 내부를 들여다보고 있거든, 그게. 그러면 미사일이 가다가 잘못되다 삑 하면 대구에 떨어지는 거예요. 아주 웃지요? 미사일의 정확성이라고 하는 건 전혀 없는 겁니다. 그냥 뭐 목표 놓고 쏘면 그냥 가다 떨어지는 거예요. 남북 간의 군사 충돌 말고 미중 간 군사 충돌이 벌어지면 바로 한반도가 중국 미사일의 표적이 됩니다. 심각해요, 사실. 우리가 웃지만 이러지 말라는 법이 없어요. 언제 충돌할지 모릅니다. 그래서 군사적 위험이 높아졌죠. 더군다나 이제 중국이 들여다보니까 화났죠. 화났기 때문에 경제 제재 가하고 있죠. 그래서 한국은 중국하고는 적대적 관계로 전환되고 미국하고는 종속 관계가 되고 또 일본이 한국을 이제 우습게 알기 시작해요. 이제 남이야 소녀상을 갖다가 집안에 놓든지 길바닥에 놓든지 끌어안고 자든지 지가 뭔 상관 있어요. 근데 그 철거하라고 이게 난리가 납니다. 그냥 요구만 하는 게 아니에요. 영사 소환, 뭐 스와프, 통화 스와프 이런 거 협상 중단 뭐 이런 짓 합니다. 내정 간섭을 하는 거예요. 얼마나 대한민국이라는 나라를 우습게 봤으면. 왜? 일본이 또 보니까 한국 정부는 빙신이요. 그냥 미국이 시키니까.